임신출산 육아 질문 있습니다.
우리가 임신 중에는 되게 궁금한 게 많아요. 그러니까 별거 아닌 임신 증상도 그렇고 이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혜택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먹은 약에 대해 궁금한 게 되게 많은데 오늘 제가 좋은 정보 하나 드릴게요.
음.
아이사랑이라는 보육 포털이 있어요. 이제 어떻게 알게 되냐면 어린이집 대기, 우리가 아기 가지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죠?
음. 음.
어린이집 얘기부터 하죠.
어린이집 대기.
이제 딱 이제 예정일만 받으면 저도 이제 대기를 걸었는데도 생각보다 물론 늦게 되기는 해, 막 몇백 번대 대기 번호를 받게 되는데 어린이집 입소 신청을 하다 보면 이 홈페이지를 많이 접하게 되는데 아이사랑이라는 홈페이지는 보육 포털이에요. 그래서 나라에서 운영하는 공공업체이기 때문에 어린이집만 어레인지를 해주는 게 아니라 예비맘들의 그런 임신 중에 고민을 전문가 상담 코너가 따로 있어요.
나라에서 하는 겁니까? 어. 음. 우와.
근데 일 대일로 문자로 답하면 바로 답이 오고 전화로도 상담이 가능하고요. 그래서 임신 중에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 감기 걸렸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음.
이런 것도 물어보면 답을 줄 수 있고, 뭐 시간제 보육 아니면은 어떻게 이제 보장받을 수 있는 근로자 임금 같은 거에 대한 법률적인 자문도 다 해주고요.
아. 음.
전화 상담도 해주니까 아이사랑이라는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이거는 저는 되게 많이 아실 줄 알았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.
어. 음.
산부인과 의사들은 다 알고 있는데 마더스 리스크라는 전화가 있어요. 이제 산모가 어떤 약을 먹잖아요.
음.
약을 먹었을 때 그 약이 태아에게 안전한 건지, 그다음에 임신기간 중에 문제가 없는 건지, 언제 먹었는지, 마지막 생리가 언제인지, 지금 몇 주인지 얘기하면 그 약을 다 조사해서 알려주는 데가 있어요.
음. 헉, 그거를 병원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?
좋죠. 저는 평소에 이렇게 환자들한테 나눠주거든요. 약 먹고, 약 먹고 불안해하시는 분들, 왜 우리 임신인지 몰랐는데 술 먹었어요?
아, 이 번호를.
뭐 무슨 약 먹었어요? 이러면 일단 기본적인 설명은 해드리지만 그래도 불안해하시면 여기다 전화 한번 해서 마음의 평화를 찾으세요 라고 하거든요. 객관적이고 이제 세세하게 많이 해주는 데니까 여러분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럼요. 네.
자, 번호는 일오팔팔 칠삼공구입니다.
오, 알차요, 쌤.
음, 괜찮죠? 네.
어, 너무 좋은 정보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아이 사랑하고 마더스 리스크, 네, 두 군데 한번 확인해 보세요.
네. 마더스 리스크.